기독교 강요 사 권 제일 장 열네 번째. 교회 표지들이 온전하다면 아무리 문제가 많아도 교회가 넘어지지 않고 서 있음. 그러나 그들은 악의 역병이 이와 같이 널리 창궐하는 것을 두고 볼 수 없다고 외친다. 여기서도 사도의 입장을 통해서 그들에게 대답하려고 한다. 고린도 사람들 가운데서 적잖은 수의 사람들이 길을 잃고 헤맸다. 실상 거의 몸 전체가 파멸하는 일이 벌어졌다. 단지 한 종류의 죄만이 아니라 여러 죄가 있었다. 그것들은 결코 사소한 오류들이 아니었다. 그들은 놀랄만한 어떤 범죄들을 저질렀다. 그들의 부패는 단지 품행에만 관계되는 것이 아니라 교리에 관계되는 것이었다. 거룩한 사도는 하늘의 성령의 도구로서 자기의 증언으로 교회가 서고 넘어지는 바 어떻게 해서 이를 대처하는가? 그는 고린도 사람들로부터 따로 떨어져 있을 길을 모색하는가? 그는 그리스도의 나라에서 그들을 내쫓는가? 그는 극적인 저주의 벼락으로 그들을 내리쳐서 거꾸로 뜨리는가? 그는 전혀 이런 일을 하지 않을 뿐만 아니라 오히려 그들을 그리스도의 교회와 성도들의 연합체로서 인정하고 선언하고 있지 않은가? 고린도 사람들 사이에는 격렬한 분쟁과 분파와 시기가 있었다. 그들 가운데는 욕정과 함께 논쟁과 소송이 싹트고 있었고 심지어 이방인들도 역겨워할 범죄가 공공연히 승인되었다. 그들이 아버지와 함께 존중해야 했을 바울의 이름이 무례하게 수치를 당하였다. 어떤 자들은 죽은 자의 부활을 조롱거리로 삼았으며 전체 복음을 파멸시켜 폐허가 되게 하였다. 하나님이 값없이 베푸시는 은사들이 사랑이 아니라 야망을 섬겼다. 많은 것들이 품위도 없고 질서도 없이 행해졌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 가운데는 교회가 있었다. 왜냐하면 말씀과 성령의 사역이 그곳에서는 배척당하지 않고 계속 남아있었기 때문이다. 누가 감히 이런 범죄들 중에 십분의 일도 저지르지 않는 자들을 낚아채어 교회라는 이름에서 재버리려고 들 것인가? 현존하는 교회들을 너무나 괴팍하게 배척하는 음흉한 자들이 과연 갈라디아 사람들에게는 어떻게 할 것인가? 그들은 복음을 거의 버린 자들이었지만 동일한 사도는 그들 가운데서 교회들을 발견하지 않았던가?
열다섯 번째, 성도 각자는 자기를 살필 것이며 개인적으로 무가치하다고 판단한 다른 사람을 교회의 교제나 성찬의 참여로부터 배척해서는 안 됨. 그들은 또한 고린도 사람들이 파렴치한 한 사람을 자기들의 공동체에 머물도록 용인한 것에 대해서 바울이 엄중하게 비난했다는 점을 들어서 우리의 입장을 반박한다. 그리고 바울이 치욕적인 삶을 사는 사람과는 심지어 함께 음식을 먹는 것조차도 불법이라고 선언할 때 이는 누구에게나 공통적으로 해당하는 일반적인 입장을 진술하고 있는 것이라고 에두르면서 만약 일상적인 음식을 함께 먹는 것이 허용되지 않는다면 성찬을 함께 먹는 것이 어떻게 허용되겠는가 라는 항의의 목소리를 높인다. 나는 돼지들과 개들이 하나님의 자녀들과 함께 자리를 차지한다면 큰 수치가 될 것이며 그리스도의 거룩한 몸을 그것들에게 판다면 훨씬 더 큰 수치가 될 것이라는 점을 분명히 인정한다. 실로 교회들은 틀이 잘 잡혀 있다면 파렴치한 자들을 그것들의 품에 그냥 두고 참지 않을 것이며 거룩한 잔치에 참여할 가치가 있는 자들과 없는 자들을 무분별하게 받아들이지 않을 것이다. 그러나 목사들이라고 해서 항상 경계에 열중하는 것은 아니며 때로는 도를 지나칠 정도로 너무 관대해지기도 하고 원하는 만큼 엄격하게 처리할 수 없을 정도로 장애에 가로막히기도 하므로 심지어 공공연히 악함을 보이는 자들이라고 해서 언제나 성도들의 공동체로부터 배제되는 결과에 이르는 것도 아니다. 나는 이것이 잘못임을 인정하고 이를 변명할 마음이 없다. 바울도 고린도 사람들에게 이를 날카롭게 비난하고 있다. 그러나 비록 맡은 직분에 대해서 게으름을 부리는 교회가 있다고 하더라도 모든 개인 하나하나가 그 교회로부터 분리하려는 판단을 즉시 내리지는 않을 것이다. 실로 나는 경건한 사람이 사악한 자들 모두와 개인적인 교제를 끊어야 하고 그들과의 어떤 자발적인 밀접한 관계에 연루되는 것도 금해야 한다고 인정한다. 그러나 사악한 자들의 공동체를 떠나는 것과 그들을 미워하면서 교회의 교제를 포기하는 것은 서로 별개이다.
진정 사악한 자들과 함께 성찬에 참여하는 것이 불경하다고 생각하는 그들은 바울보다 훨씬 더 엄격하다. 왜냐하면 바울이 우리에게 거룩하고 순수하게 성찬에 참여할 것을 권고할 때 그것은 서로가 서로를 돌아보는 것이나 모든 사람이 전체 교회를 돌아보는 것이 아니라 각자가 자기를 살피고 증명하는 것을 요구하기 때문이다. 만약 무가치한 자와 교통하는 것이 불법이었다면 분명 바울은 우리에게 누군가 자기의 불결함으로 우리를 오염시킬 자가 우리 무리 가운데 없는지를 두루 살펴보라고 명령했을 것이다. 그러나 그는 각자가 오직 자기 자신만을 살피고 증명하라고 요구함으로써 비록 무가치한 자가 우리 가운데 끼어들어 있더라도 우리에게는 그 어떤 해도 없음을 보여준다. 다음 말씀은 이에 부합한다. 분별하지 못하고 먹고 마시는 자는 자기의 심판을 먹고 마시는 것이니라. 여기에서 바울은 다른 사람의 라고 하지 않고 자기 의라고 전한다. 이는 합당하다. 왜냐하면 누가 받아들여져야 하고 누가 배척당해야 하는지를 결정할 권위가 개인들에게 주어져서는 안 되기 때문이다. 이에 대한 심리는 교회 전체에 속하며 합법적인 절차 없이 행해서는 안 된다. 이는 앞으로 더 상세하게 다룰 것이다. 그러므로 어떤 개인이 자기의 접근을 금지할 수도 없고 해서도 안 되는 다른 사람의 무가치함에 오염되는 것은 의롭지 못하다고 할 것이다. 열여섯 번째, 오직 하나님의 눈으로만 식별되는 우리의 시야가 미치지 못하는 참된 성도들이 교회 안에 있음. 그러나 심지어 선한 자들 가운데서도 때로는 의에 대한 사려 없는 열정 때문에 때로는 이 유혹이 일어나지만 이 과도한 괴팍함은 참된 거룩함과 참된 열의가 아니라 교만과 자만 그리고 거룩함에 대한 그릇된 소견에서 비롯됨을 우리는 발견하게 될 것이다. 그러므로 다른 사람들보다 더 무모하게 교회로부터의 이탈을 선동하는 사람들은 마치 자기들이 기수라도 되는 듯이 나서지만 대부분 자기들이 다른 사람들보다 뛰어나다는 것을 보이려고 모든 사람을 경멸하고 있는 것이다. 아우구스티누스는 이에 대해서 아주 현명하게 적절한 말을 하고 있다.
교회의 권징을 경건한 방법과 방식으로 시행하려면 언제나 평안에 매는 줄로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신 것을 깊이 생각해야 한다. 서로 참음으로써 사도가 명령한 것이 지켜져야 한다. 그렇게 지켜지지 않으면 징벌은 불필요한 약이 될 뿐만 아니라 해로운 약이 될 것이며 그런 이유로 전혀 약도 아님이 사전에 판명날 것이다. 이를 지키지 않는 악의 자녀들이 자기 이름을 자랑하는 데 얽매여 있는 연약한 일반 사람들 모두를 끌고 다니거나 적어도 분열시키려고 강구하는 것은 다른 사람들의 불법에 대한 혐오 때문이 아니라 남과 다투어 이기려는 자기들의 열의 때문이다. 이와 같이 교만에 한껏 부풀어 올라있고 제정신이 아닐 정도로 괴팍함을 보이며 흉계를 품고 중상모략하며 선동을 일삼으며 문제를 야기하는 자들은 자기들에게 진리의 빛이 결여되어 있음을 남들이 볼 수 없게 하려고 혹독한 엄격함으로 연막을 친다. 성경은 자기가 사랑에 대한 신실함을 온전히 가지고 화평이 주는 하나됨을 지키는 가운데서 더욱 절제된 모습으로 형제들의 악들을 바로잡는 일을 돌보라고 명령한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악의 자녀들은 이 명령을 빌미로 삼아 분파주의의 불경건함에 이르고 형제 자매들을 잘라버리는 기회를 얻고자 한다. 아우구스티누스는 경건하고 온화한 사람들에게 다음과 같이 권고한다. 가능하거든 긍휼히 여기면서 사람을 교정하자. 그러나 불가능하거든 하나님이 시정하시거나 교정하시거나 추수 때에 가라지를 뽑고 쭉정이를 키질하시거나 할 때까지 참고 사랑으로 신음하며 슬퍼하자. 모든 경건한 사람으로 하여금 이 갑옷으로 자기를 미리 무장하는 데 힘쓰도록 하자. 그렇지 않으면 그들은 겉보기에는 힘차고 용맹스러운 의의 수호자 같을지라도 유일한 의의 나라인 천국을 떠나고 말 것이다. 하나님은 자기 교회의 교제를 이 외적인 연합체에서 돌보고자 원하셨기 때문에 사악한 자들을 혐오한다는 빌미로 이 연합체의 표를 깨뜨리는 자는 성도들의 교제에서 떨어져 나와서 전락하는 길에 들어서게 된다.
모든 경건한 사람으로 하여금 그들의 눈으로는 분별할 수 없으나 주님 보시기에 참으로 거룩하고 순결한 자들이 큰 무리 가운데에는 상당히 많다는 것을 생각하도록 하자. 그들로 하여금 병에 걸린 듯이 보이지만 결코 자기의 악을 즐거워하거나 자랑하지 않고 도리어 주님을 진지하게 경외하고 매번 넘어질 때마다 새롭게 일어나서 더 순전한 삶을 열망하는 자들이 많다는 것을 생각하도록 하자. 그들로 하여금 가장 거룩한 자들이 때로는 가장 심각하게 몰락하는 경우가 있으므로 사람을 한 가지 행위로서 판단해서는 안 된다는 것을 생각하도록 하자. 그들로 하여금 말씀의 사역과 거룩한 비밀들에 참여하는 것, 이 두 가지 모두에 내재된 힘이 교회에 모으는 데 있어서 너무나 중요하기 때문에 어떤 불경건한 자들의 죄로 인하여 이 모든 힘이 소실될 가능성은 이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님을 생각하도록 하자. 끝으로 그들로 하여금 참 교회를 분별하는 데 있어서 하나님의 판단이 사람의 판단보다 더 가치가 있다는 것을 생각하도록 하자. 열일곱 번째, 교회는 아직 완전하지 않고 날마다 나아가고 있다는 점에서 거룩함. 그들은 또한 교회가 거룩하다고 불리는 것은 아무 근거가 없지 않다고 주장하므로 어떤 면에서 그 거룩함이 월등한지를 고찰해 보아야 한다. 우리가 만약 모든 면에서 완전한 교회 외에는 어떤 교회도 교회로 인정하기를 원하지 않는다면 우리에게는 아무 교회도 남아있지 않을 것이다. 실로 바울의 다음 말씀은 참되다. 그리스도께서 교회를 위하여 자신을 주심같이 하라. 이는 곧 물로 씻어 생명의 말씀으로 깨끗하게 하사 거룩하게 하시고 자기 앞에 영광스러운 아내로 세우사 티나 주름 잡힌 것이 없게 하려 하심이라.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님이 날마다 교회에 주름 잡힌 것을 펴시고 티를 깨끗하게 하신다는 것 역시 이와 다를 바 없이 참되다. 이로부터 귀결되는 바 교회의 거룩함은 아직 완수되지 않았다. 교회는 날마다 진보하고 아직 완전하지 않다는 의미에서 거룩하다.
교회는 날마다 앞으로 나아간다. 그러나 아직 거룩함의 목표에 다다르지 않았다. 이는 다른 곳에서 더욱 상세하게 설명될 것이다. 선지자들은 예루살렘이 거룩하리니 다시는 이방 사람이 그 가운데로 통행하지 못하리로다 라고 예언하며 그곳에 성전이 있어 깨끗하지 못한 자는 지나가지 못하겠고 라고 예언한다. 이 예언들을 교회 지체들 모두에게는 어떤 흠도 남아있지 않다는 뜻으로 받아들여서는 안 된다. 그러나 그들은 모든 열의를 다 기울여 거룩함과 견실한 순수함을 갈망하기 때문에 그들이 아직 완전히 이루지 못한 깨끗함이 하나님의 선하심에 의해서 그들에게 돌려진다. 그리고 비록 사람들 가운데서 이러한 성화를 드러내는 행적들이 희귀될 때가 꽤 자주 있다고 할지라도 우리는 세상이 지어진 이후에 주님이 자기의 교회를 두시지 않으신 적이 없었으며 또한 때가 완성될 때까지 한시도 자기의 교회를 두시지 않을 때가 없을 것이라는 점을 견지해야 한다. 비록 인류 전체는 그 시초부터 즉시 아담의 죄로 말미암아 부패하고 사악했으며 그리하여 오염된 덩어리와 같았지만 하나님은 언제나 어떤 그릇들을 영에 이르도록 거룩하게 하셔서 자기의 자비를 경험하지 못하는 때가 없도록 하셨다. 하나님은 이를 다음과 같은 확실한 약속으로서 입증하신다. 나는 내가 택한 자와 언약을 맺으며 내 종 다윗에게 맹세하기를 내가 너희 자손을 영원히 견고히 하며 너의 왕위를 대대에 세우리라 하셨나이다. 또한 여호와께서 시온을 택하시고 자기 거처를 삼고자 하여 이르시기를 이는 내가 영원히 쉴 곳이라. 또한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셨느니라. 그는 해를 낮의 빛으로 달을 별들과 밤의 빛으로 주셨고 이 법도가 내 앞에서 패할진대 이스라엘 자손도 내 앞에서 끊어지리라.